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무서운 스시라는 게임을 하러 왔는데요.
뭐야, 무슨 스시가 어딨어? 스시는 다 맛있지.
<laughs> 야, 게임 이름이 그런 걸 나보고 어떡해.
<laughs> 뭐야, 맛있는 스시 먹으러 가자.
<laughs> 여기는 달빛 스시. 일단 무서운 스시가 어떤 건지 한번 체험해보러 갈까요?
가보자고.
오, 시작한다, 시작한다.
뭐야, 나 못 갔어.
야, 빨리 들어왔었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셰프님.
오, 오.
우와, 순이야 시작하나봐. 우리는 면접에 왔나봐, 면접.
뭐? 먹는 게 아니라 면접?
<laughs> 히로시 키무라.
<laughs>
오, 이 사람이 우리를 시험 보는 건가 봐.
우와, 고수같이 생겼는데?
우리는 그러면 초밥집에 요리사로 가는 거네.
이?
야, 셰프가 될 기회다.
우와, 일하러 가는 거였어.
하지만 이곳은 최고의 셰프만 고용합니다. 직업을 얻으려면 네 코스 식사를 성공적으로 요리해야 됩니다.
<laughs> 오?
우리 네 가지 시험을 보나봐.
이 시험 싫은데.
오. <laughs> 우리를 평가해주는 사람이 있대. 오, 첫 번째 코스에는 기본 코스인 쌀과 놀이에 집중할 거예요.
놀이가 뭐야?
모르겠어.
도리 아니야?
<laughs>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관리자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복도에서 그를 만나면 멀리 도망가세요.
관리자요?
관리자가 뭐지? 여기에 관리자가 있나봐. 야!
봤어.
봤어, 나 봤어, 나도 봤어.
나 봤어, 오빠!
야, 여기 괴물이 있었네.
어?
<laughs> 순이야, 일단 첫 번째 코스를 시작해볼게요.
뭐야, 이거 괴물 아니야? 야!
이거 괴물이네, 토끼 괴물.
<laughs>
<laughs> 이 주문에는 쌀만 필요합니다.
쌀밥?
응, 우리 쌀을 구하러 가야 되나봐.
어디로 가지?
여기에 보면 재료실, 쌀과 놀이방을 찾아보세요.
오. 가자, 가자.
복도에서 관리인을 피하세요. 근데 관리인이 누구지?
아까 그 검은 거 지나간 거 아니야?
야, 뭔가 으시시하다. 이래서 무서운 초밥인가 봐.
오.
그치?
여기다, 여기.
우리는 무서운 관리인을 피해서 맛있는 초밥을 만들어야겠죠? 여기 곡물 얻어주고 돌아가자. 순이야, 쌀 캤어요?
나 캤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관리인은 어딨어?
관리인이 없는데 관리인이다!
이야, 나타났다! 여기다!
오, 오빠, 오빠, 도망쳐!
<laughs> 순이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
야, 친구 잡혔는데요?
우와!
<laughs> 순이야, 쟤가 관리인인가 봐.
관리인이 왜 저렇게 무서워?
저 괴물을 피해서 우리는 요리 시험에 통과해야 해.
제가 스시인가요?
야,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laughs> 조금 무서운 것 같은데 재밌다, 그치?
어.
일단 여기 가서 지금 3분 남았으니까, 오, 여기 냄비에 쌀 요리를 하자.
우와! 어.
여기 밥을 지어주고 편안한 소리를 즐기십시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ASMR.
이야, 맛있겠다. <laughs> 우와, 밥냄새나, 밥냄새.
했다. 오!
순이는 못 맡잖아.
나 코 없어?
순이 코가 없어서 냄새 못 맡잖아요.
<laughs>
<laughs> 여기서 오! 밥 완료! 쌀 가져오기. 응? 저희가 쌀을 완성시켰는데요.
이거 저기 배달.
이번에 여기 다이닝 룸 여기 안에 있는 분들한테 우리 요리를 선보이는 거야.
이것은 나의 요리.
어떻게 났나요? 순이님 이거 어떻게 났나요?
뭐 하는 거야? 접시에 담아와야지.
아, 접시에 담아야 되는구나.
<laughs>
<laughs> 야, 프로답지 못했어, 그치?
오빠는 아직 프로 아니지. 초보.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손님께 가져다 드려야겠죠? 여기다가 넣어주면 맛있게 드세요.
이제 또 재료.
<laughs> 우리 첫 번째는 성공했다, 그치?
어.
친구들이 다 끝나야 다음 코스로 이동한대.
난 재료 가져오라는데?
또 다른 주문이 있습니다. 오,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는 김이 필요한가 봐, 그치?
놀이?
이게 놀인가 봐. 순이야, 김이야, 김.
근데 이거 1인칭밖에 안 돼?
응, 관리자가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순이 뒤에.
진짜? 우와!
<laughs> 여기 쌀놀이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김을 구해주세요.
김 여기 있다.
나 김 제일 좋아하는데. 밥 먹을 때 무조건 김 먹어야 돼.
김밥 싸먹... 당연하지. 이게 뭐야?
근데 미역을 캐야 되는데?
이걸 그대로 가져가?
<laughs> 순이야, 미역으로 우리가 직접 김을 만들어야 되나 봐.
<laughs>
<laughs> 만들 수 있겠어요?
가보자 일단.
일단 가보자. 야, 김은데 어디지, 어디지?
오빠 김 묻었어 얼굴에.
야, 놀랬잖아.
못생김 묻었대요.
못생김이라고요?
<laughs> 으악, 관리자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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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여기로 도망가서.
<laughs>
나는 잘생김 묻었지, 잘생김.
뭔 소리야?
<laughs> 일단 여기 놀이 마스터 여기에 넣어주고 여기서 분쇄를 시켜주고요.
우리 마스터. 아, 여기.
응?
우와.
착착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면 맛있는 김이 나오겠죠? 응?
처리 중.
처리 중. 오, 예쁜 김이 나왔고요. 이걸 들어주고 여기 접시에 또 담아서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시험은 통과겠죠?
오. 오.
가볼까요, 순이?
친구들 다 했나?
야, 순이 들고 있는 거 멋있네.
어허허, 셰프 같나요?
오! <laughs> 좋았어, 좋았어. 첫 번째는 이렇게 오! 맛있게 드세요, 손님들.
됐나? 와, 친구들 6개 남았다.
응, 친구들도 다 하고 있나 봐. 오? 그러고 보니까 친구들 많이 떨어졌네.
어, 그러네?
순이야, 두 번째 주문. 이번에는 밥과 김을 이용해서 김밥을 만들어야 돼.
김밥 맛있지.
야, 근데 밥이랑 김만 넣는다고요?
뭐야, 이거 우리 물고기랑은 언제 해?
<laughs> 야, 김밥에는 햄이 들어가야지, 햄.
<laughs> 맞아.
단무지도 넣어야 되고.
단무지도.
일단 쳐보니까 가보죠. 안녕하세요.
갔어?
지나갔는데요? 가자, 가자.
따라가도 돼?
그러면 또 관리자를 피해서 이쪽으로 가면 되죠.
야, 관리자 어딨어? 한판 붙자! 어딨어?
관리자 갔어! 관리자 갔어! 이 토끼 괴물! 어딨어, 어딨어?
와, 빨리 빨리.
없지, 없지? 이번에도 여기 쌀을 캐주고.
이거 한 번에 2개 되나?
야, 이거 재밌다, 그치?
어.
여기서 <laughs> 물에 들어가서 미역도 캐주고요.
완전 집중하게 돼.
나 수영한다, 수영한다.
거길 왜 자꾸 <laughs> 들어가! 발냄새 나게!
<laughs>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안 들어가고 해야지.
야, 딴 사람도 먹어야 되는데, 그치?
<laughs> 어디?
순이야, 여기로 와. 호호호, 그쪽에는 괴물이 갔거든요.
오, 갑자기 괴물이 친구인 줄 알았어.
이쪽으로 와서 반대쪽에 있다. 지금이다. 이렇게 달려서.
이쪽? 오, 와, 여기도 문이 있구나.
우와, 여기 근데 가게 예쁘다, 그치?
우와, 저거 벚꽃인가?
여기 이름은 달빛스시였어, 달빛스시.
오,
그러면 일단 여기 내 자리인가요? 자기 자리 가서 해야 됩니다.
밥.
일단 나는 여기 분쇄해주고, 여기 밥도 지어주고.
나도?
순이 잘하고 있나요?
나 완전 마스터 될 것 같아.
<laughs> 야, 요리하면서 순이가 다 먹으면 안 돼.
나 지금 하나도 못 먹어서 지금 예민하니까 말 걸지 마.
<laughs> 맛보면 안 돼, 맛보면 안 돼.
<laughs>
손님 줄 거니까.
알겠어.
요리하다가 다 먹으려고. 일단 완성된 쌀밥을 접시에 올려주고, 그 다음에 김을 접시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뚝딱뚝딱 뚝딱뚝딱. 와, 김밥 완성!
이거 여기?
저기 어때요? 이거 잘 쌌죠?
뭐야, 어떻게 했어?
여기 접시에 둘 다 올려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지던데요?
아, 그래?
<laughs>
뭐야, 이거 요리사가 <laughs> 이렇게 쉽게 해도 되는 거야?
요리사님 정신 차리세요.
오, 됐다, 됐다.
김밥 4줄 완성.
이거 좀 먹고 싶게 생겼는데?
이거 맛있겠지, 그치?
배고파. <laughs>
<laughs> 일단 여기 햄과 단무지가 없는 김밥을 그래도 맛있게 드세요.
도리님, 우리는 밥,
오! 첫 번째 코스 완료.
오!
오, 이렇게 해야 첫 번째인가 봐. 첫 번째 시험은 김과 밥으로만 했다, 그치?
몇 코스? 우리 그러면 4코스 해야 돼?
그런가 봐. 오, 좋았어, 좋았어.
우와!
이거 뭐야? 5점 받은 친구는 뭐지?
점수 높다.
그치? 그리고 관리자한테 벌써 4명이나 <laughs> 탈락당했다고요. <laughs> 잘했어요, 셰프들.
<laughs> 우와, 깐깐한데, 여기?
오, 뭔가 신호가 들어온다, 순이야.
뭐지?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우리는 밤의 파수꾼입니다.
밤?
당신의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뭐야 또?
<laughs> 설명할 시간이 부족하군요. 약한 신호, 약한 신호.
지지지지지.
당신은 차원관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야, 무슨 소리지 저게?
저렇게 말하고 끊기면 어떡해?
어쨌든 위험한가 봐, 그치? 일단 우리는 두 번째 코스 물고기를 사용해서 만들어보자.
이젠 진짜 숯이다.
저쪽에 가면 물고기 농장이 이렇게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수조가 있고.
오,
우와, 물이다, 물, 그치?
연어도 있고 참치도 있어.
연어 참치 맛있겠다.
뭐야?
야, 이거 뭐야?
스피커맨?
스피커맨이라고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거 문어야, 문어.
아, 문어야.
<laughs> 일단 두 번째 시험을 치르러 가자.
<laughs> 가자.
우리는 생선이랑 밥도 필요하고, 이번에는 참치 초밥인가 봐.
오, 가보자.
가자, 가자. 새로운 물고기 농장에 가야겠죠?
관리자 없지?
관리자를 여기저기 피해서 요리조리 요리조리.
일단 밥.
일단 밥부터 하자. 일단 우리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가고 있고요. 이걸로 김을 만들어주고, 그치?
밥 시켜주자.
다시 밥을 지어줍니다.
밥을 지어주고.
순이보다 내가 훨씬 더 맛있겠지?
어? 어, 오빠 맛있게 생겼어.
왜냐? 아, 내가 맛있게 생겼다고요?
<laughs>
<laughs> 순이는 똥손이잖아, 똥손.
나 요리사야, 요리사.
<laughs> 일단 접시에 놔두고 쌀도 이렇게 해서 초밥을 완성시켜 놓고요. 순이야, 가자.
잠시만.
우리 물고기 잡으러 가야 돼.
자, 가자.
생선을 구하러 가자.
야, 물고기 보러 간다.
남은 시간은 2분 40초. 해낼 수 있을까요?
충분하지, 충분해.
이쪽으로 가서 물고기 농장.
여기다.
오, 여기구만.
우와, 봐봐, 오빠. 물에 들어가지 말라잖아.
물에 들어가지 마세요. 근데 여기 그거 있으니까 조심해.
오빠, 이거 점프맵이야?
아까 여기 문어 나왔다고. 거대한 문어가 여기 살고 있어.
와, 나 무서워.
일단 가운데 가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저기 참치야, 참치. 여기 보라 색깔 물고기 참치.
오, 오빠 용맹스럽게 가네.
참치를 이렇게 잡아서, 우와, 내가 잡았다! <laughs> 손으로 잡았어, 손으로.
우와, 나도 볼래.
첨벙첨벙.
와,
오케이. 참치 잡아주고 이제 가자.
이거 참치 맞아?
응.
왜 이렇게 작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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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비켜주세요.
야, 참치가 큰 것만 있냐? 새끼도 있는데.
그럼 우리 새끼 참치 먹는 거야?
<laughs> 어디야?
어디, 어디? 여기 길이 어디야?
여기 길 맞나요? 와, 야, 순이야 잘못 왔나봐. 연구동? 여기 뭐가 수상하다, 그치?
오빠, 나 무서워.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뭐야?
뭐야, 여기 농장.
놀이.
순이야 이쪽으로 가면 되나봐.
아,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관리자 어딨어?
우리는 두 번째 시험의 마지막 재료를 가지고 여기 가서 생선.
물고기는
여기다가 썰어야 되나봐. 도마에다가. 이렇게 도마에. 이야, 뭐야! 자동 시스템이다.
진짜?
응, 순이야 칼질을 우리가 안 해도 돼.
우와, 이거 엄청난데?
<laughs> 야, 세상 좋아졌구만. 요새 커피도 공짜로, 아니, 커피도 자동으로 되잖아, 그치? 이렇게 생선 썰기도 자동으로 되고요.
오호.
이렇게 맛있게 썰은 참치. 이거 봐! 맛있겠지? 순이 어디 보고 있어요?
나 물고기 보고 있어.
<laughs> 내 말도 안 듣고 엄청난 집중력인데요?
당연하지, 이거. 어?
순이 지금 군침 흘리고 있지?
된 거야? 오오오.
여기다가 초밥에다가 참치를 넣어주고.
넣어주고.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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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빠 잠시만.
보자, 순이 거 검사해보자. 맛있겠어요?
아, 내가 먼저 넣을래.
아, <laughs> 순이 맛있게 드세요.
<laughs>
여기 문어 안 밟게 조심해서.
지금.
연어, 연어. 뭐야? 빨간 색깔. 야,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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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우와, 여기 나타났다, 문어!
와!
<laughs> 순이야, 문어 봤어?
봤어!
나 눈 마주쳤어, 눈 마주쳤어.
엄청 무섭게 생겼다.
야, 까불면 다음에 문어 먹어버린다.
어, 이거 홍수인데? 연어 거기 있잖아! <laughs> 모르겠어!
왜 거기로 갔어? 순이 연어 맞아요?
됐다.
사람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어? 나 연어 아닌 것 같은데?
순이 연어 아니에요?
나 보라색.
아, 보라색은 참치지, 참치.
오잉?
저기 있잖아, 저기 우리 방금 썼던 거.
나 뭐야? 그럼 아까 전에도 틀린 것 같은데?
빨리빨리 하세요. 아, 아까 틀렸어요?
<laughs>
<laughs> 순이는 그러면 요리사 시험에 탈락하겠다.
으악, 안 돼!
야, 재료는 맞춰야지.
<laughs> 오빠랑 똑같은 줄 알았지.
<laughs> 요리는 못해도 재료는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으아!
이야! 야, 순이 나 잡으려고 그랬지?
<laughs>
<laughs> 우와, 따라온다.
오빠 시간이 33초 남았어.
도망쳐, 도망쳐. 나는 1분 43초.
나 망했나봐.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그냥 먹으러 가야겠다.
충분해. 이렇게 가서 여기다가 물고기를 올려주고 자동으로 썰고 그동안 밥을 놔두고요. 여기 놀이, 김도 놔두고요.
놔두고.
여기 근데 주방 기구들이 최신식이다, 그치?
13초. 오빠 말 걸지 마.
알겠어, 알겠어. 빨리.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난 아직 여유 있으니까 여기 연어 초밥을 만들어서.
4초, 4초. 들어, 들어.
야, 순이 탈락!
0초. 으아, X. 아,
아, 띠띠. 이야, 이거 뭐야?
나 불탔어.
<laughs> 순이 탈락! 좋았어. 경쟁자가 한 명 줄었구만.
좋았어. 참치 초밥은 내가 먹어야겠다. <laughs>
어? 그래도 여기 하트가 3개라서 살아날 수 있나 봐. 조심조심 기다렸다가.
우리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친구들 다 잡혔어요?
으아!
오호, 걸리죠, 걸리죠.
오빠!
야, 방금 문어 나왔는데?
나 문어한테 잡혀 먹혔어!
<laughs> 순이 문어한테도 잡혔어요?
<laughs> 이게 뭐야? 나 요리사 안 할래.
요리사 되기 진짜 어렵다, 그치?
<laughs> 나 하트 이제 한 개 남았어.
야, 이거 무슨 용사시험 같아, 용사시험. 두 번째 코스 결과. 성공, 성공, 성공. 나머지 친구들은 다 탈락.
우와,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laughs> 경쟁자가 모두 사라졌군요. 이제 우리가 요리사 될 거야, 그치?
응.
이번에는 세 번째 코스. 이번에는 오!
어렵다.
야채를 추가한대.
저거 뭐야, 당근이야?
약간 오! 여기 채소밭이 있대.
우와, 세 군데나 가야 되네?
야채 정원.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봐. 야채가 이렇게 회전하니까 잘 골라야 되고요. 오! 우와, 여기 다 자동 시스템이다, 그치?
엄청난데?
최첨단 기술이다.
또 왔다.
어? 누군가 또 송신한다. 그가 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
뭐지?
순이야, 저 사람이 돌연변이를 수확하고 판매한대.
헉?
거기서 나가야 돼요, 도리수니.
나쁜 요리사고?
뭐야, 뭐야, 뭐야. 오, 누출된 파이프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돌연변인가 봐. 어디를 가는지 조심하세요. 드디어 우리의 원예사를 지켜봐 주세요.
드디어?
그녀는 무당벌레를 좋아해요.
아? 무당벌레?
어쩌면 너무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당근을 피하면 괜찮을 거예요. 이야!
이게 뭐야?
<laughs> 순이야, 또 괴물이 나타났어.
오빠 어떡해?
이거 무시무시한데요? 가보자, 가보자.
오빠 목신 거 아니지?
안 쉬었어, 안 쉬었어.
<laughs>
너무 무서워서 그래. 이번에는 야채 정원에 가서 여기 당근.
아, 재료에 무슨, 이건 뭐야?
응.
지렁이 같은 거 있는데?
그러네. 이거 장어다, 장어.
에?
지렁이가 아니라 장어야, 장어.
아, 장어도 있었어?
우리는 이제 네 가지 재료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파이프가 이게 누출돼서 여기 기름 새니까 조심하세요.
알겠어.
안 밟게.
밥 짓는 건 이제 잘하지.
밥은 자신 있지. 벌써 몇 번째인데요. 한 번 더 내가 수영 한번 해주고.
<laughs> 올 때마다 수영을 해줘야 돼요.
이거 미역 먹어도 되는 거야.
와우. 지나가고요.
<laughs> 엄청 무섭잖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이제 자주 봐도 친근해.
친구네? 그럼 놀다 와.
그냥 뭐냐, 감독관 같아, 감독관.
그러니까 놀다 와.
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 일단 이렇게 밥을 지어주고. 저는 장어 잡으러 갑니다.
제가 먼저 갑니다. 비켜, 비켜.
이야, 여기 관리자 왔습니다.
우와, 관리자다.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또 잡힐 뻔했네. 조심, 기다렸다가.
쟤 너무 무섭게 생겼어.
준비됐어? 가자.
머리카락은 왜 저렇게 길어?
조심, 조심.
여기 조심해.
피해주고요. 일단 물고기를 잡자.
장어가 어디 있어?
저기 오른쪽에 있네.
저기 있네.
응.
오빠 좀 앞에 깔짝거리지 말고 좀 비켜. <laughs>
깔짝거린다고요?
오빠 때문에 자꾸 앞에 안 보여.
<laughs> 깔짝거린다고요? 지금 나한테 그랬어?
내가 먼저 간다.
일단 이거 먹어주고.
이거 빠진다, 빠진다.
기다려야 돼.
나 아까 거기 빠져서. 우와, 우와, 관리자 갔어요.
우와!
관리자 갔다.
순이야, 좀 조심해서 다녀.
아니야, 나 이번엔 탈락하기 싫단 말이야.
순이야, 이번에는 반대쪽도 가야 되는데? 이거 뭐야? 아, 이거 밟으니까 느려지네.
아, 그래?
응. 순이야, 재료 하나 더 있어. 우리 야채 정원에 가야 돼.
알아.
일단 이거 생선 잘라놓고 자동으로 잘리니까 가자, 가자.
해놓고 가야지.
이번엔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알겠어. 같이 가자.
이번에는 당근 가지러 가자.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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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간다, 간다.
관리자가 지나가면 갈까요? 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갔어?
들어갔고요. 오, 야, 이거 정원이 왜 이렇게 생겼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좀 무섭게 생겼다, 그치?
물? 이거 어떻게 해?
다음 회전. 회전하면
회전?
뭐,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설명이 좀 어려운데?
뭔지 모르겠는데?
회전하고 있어, 일단.
누가?
비료, 풍부함.
내가? 오빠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 아니, 여기 야채들이 회전하고 있다고요.
아. <laughs>
열어보자. 햇빛 열어보자. 햇빛을 열어보면 이거 뭐야? 아보카도 이거 아니다. 그러면 아보카도 다음이 아보카도 다음. 오, 그럼 여기 풍부함 여기 가야 된대요.
가야 된다.
풍부함에 열어보면 오케이!
오.
당근 획득.
됐다. 우와, 당근 초밥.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 가자, 가자.
왜 이렇게 음침하게 생겼어, 근데? 아, 정말.
그치? 여기 야채 정원이 좀 무섭게 생겼어.
여기 무서운 스시 많네.
만났지? 가자, 가자. 관리자님, 저희 당근 가지고, 이야, 저쪽에 있어!
어디, 어디? 봤다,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laughs> 숨어있어, 숨어있어. 여기 문 안에 있으면 그냥 지나가.
올 때까지 기다려? 갔다, 갔다.
응, 지나갔어, 지나갔어. 가자, 가자. 호잇, 호잇, 호잇. <laughs> 이거 봐. 엄청 따라다니진 않는다, 그치? 어이, 뭐야? 우리 반대로 나왔잖아?
여기 아니었어, 반대야.
야, 반대로 나왔어.
만난다! 만난다!
야, 또 만났다!
도망쳐!
순이야, 반대쪽으로 가야 돼. 관리자님 죄송합니다. 핫둘 핫둘 핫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희가 훔쳐가는 거 아니에요. 시험 보는 거예요, 시험 보는 거.
나 무서워.
호잇! 이렇게 가서 나는 도착했지롱.
이쪽으로.
지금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순이님.
관리자 마주쳤어. 도망쳐. 으아!
여기서 당근을 여기다, 여기다.
당근 어디야?
일단 생선을 넣고.
아.
여기 생선이랑 같은 곳이야. 생선에 놔주고요. 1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나 또 탈락할 것 같은 느낌이.
여기 장어를 김으로 싸주고 마지막 당근.
됐다.
우와, 자동기계 좋다, 그치?
엄청난데?
<laughs> 후, 위야, 한 번에 썰렸어.
빨리 빨리. 당근 빨리 빨리.
이렇게 당근을 넣어주고요.
됐다.
나 완성! 장어 당근 초밥 완성.
나도.
이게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맛있게 드세요, 손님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힘들다.
오.
오, 물고기까지.
마지막 물고기까지 넣어주면
우와, 맛있겠다.
맛깔스러운 초밥이 완성됐죠?
다 했어요. 이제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갈래요?
<laughs> 나 배고파.
<laughs> 오케이, 세 번째 코스 완료.
<laughs>
이거 뭐지?
설마 또 있어요?
오케이, 끝났다. 오, 여기 좀 무서웠어, 문 열 때, 그치?
맞아. 아보카도 엄청 음침했어.
<laughs> 지금까지 살아남은 사람은 저희 둘밖에 없고요. 이제 네 번째 코스로 가겠죠? 네 번째 코스! 마지막입니다. 어? 네 번째에는 비밀 재료를 추가한대.
비밀?
요거 까만 거, 까만 거.
저게 뭐야?
이게 뭐지? 어? 이거는 처리실에서 찾을 수 있대. 연구 및 가공. 아, 아까 연구하는데 근데 돌연변이 쓴다고 했는데?
뭐 이상한 거 아니야?
하지만 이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맛있는 재료입니다.
뭐야 저거?
엄청나게 팔리나봐. 이거 엄청 많잖아.
수백 배럴?
어? 순이야, 또 연락이 들어온다. 도리수니 들립니까?
도리수니 듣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가 탈출 경로를 찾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우리가 알아낼 때까지 살아남으세요.
오, 우리 살아남아야 돼.
야, 뭐야? 살아남아야 된다고요?
갑자기 미션이 주어졌어. <laughs> 요리가 아니라 살아남기야.
<laughs> 일단 특수 재료를 만들려면 여기 있는 레버를 당겨야 된대. 이걸 가공해서 접시에다 재료를 써야 되나봐.
응?
어? 이게 뭐야?
뭐야?
방금 파리 아니에요?
뭐야? 뭐 이상한 거 있었어.
이야, 점점 공포로 바뀌고 있어, 그치?
오빠 이거 뭐야?
어? 순이야, 여기 초밥 봐.
어,
까맣잖아.
그러네?
여기 연구 및 가공해서 이걸 가져와야 되나봐.
어, 맞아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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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밥도 가져야 되고.
저게 여기 영업 비밀이었구만.
연구 및 가공이 어딨어?
순이야, 우리 둘 다 여기 통과해서 요리사가 돼야 돼.
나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하나 남았는데?
최고의 재료만 있으면 된대. <laughs> 여기 가보자.
최고의 재료를 찾으러 간다.
오, 관리자님 안녕히 가세요.
관리자님 우리 보지 마세요.
여기가 연구동이야.
오!
여기 처리 중. 이게 뭐지?
무섭게 생겼어.
키무라 연구소. 오, 비활성. 여기 엘리베이터 있다. 우리는 여기 가서 여기 재료를 구해야 되죠.
오빠 저기 봐!
야, 이거 봐! 아까 파리였잖아.
쟤네 뭐 하는 거야?
윙윙윙윙. 일단 가보자.
어디로?
우리 구해야 되니까. 그들의 조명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세요. 아, 얘들이 감시하는 건가 봐.
아.
우리 가게의 영업 비밀을 알려고 하다니.
오.
지나갔다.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오, 깜짝이야.
오, 위험해 위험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이렇게 피하면 되네.
오빠 나 무서워.
순이야, 파리 피해서 오세요.
지금이야.
이야! <laughs> 파리 피해주고. 앞에 지나가면 넘어오세요.
응?
온다 온다 온다. 이 날파리들! 우리를 감시하고 있구만.
왜 안 오지? 어, 왔다 왔다.
파리는 원래 식당에 완전 적인데, 그치?
뭐죠?
응. 오, 좋았어. 난 도착! 여기에 가서. <laughs> 순이님은 과연 파리 감옥을 피해서 올 수 있을까요?
불안한데 이거.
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간다 간다 간다.
마지막 파리만 피하면 됩니다. 오, 바로 와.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와주세요. 그러면 여기 내가 레버를 한번 당겨볼게.
오빠 어디 있어? 오빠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순이 많이 무섭구나.
<laughs> 어.
야, 좋았어. 이거 당기자. 하나 둘 셋. 이렇게 꼭 당겨주면, 오? 뭔가 작동한다.
응.
우와, 이 재료야, 이 재료.
뭔데 이게?
여기 비밀 재료, 비밀 재료.
와, 이거 뭐야?
어? 비밀 재료를 부숴서 옆으로 넘기면, 야, 여기도 자동 공장이네.
우와! 우리가 할 게 없네.
우와, 진짜 여기 당긴다.
오, 추출해서?
이게 비밀 소스인가 봐. 어디로, 여기로 나오는 건가? 오, 여기 연결돼 있다. 필터 시스템.
우와!
응. 오, 졌어! 비밀 소스. 특별한 재료. 근데 좀 색깔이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설마 여기 또 나가야 돼?
<laughs> 다시 나가야지, 파리 피해서.
이거 너무 어려워.
파리 지나가면 바로 가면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알겠어.
중간에 멈췄다가 지나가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빠 따라가야겠다.
응. 파리 지나가면 바로 움직이면 돼.
알겠어?
기다렸다가 어디로 오나요? 여기로 온다. 이 똥파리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피해주고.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파리를 이렇게 감시하다니.
파리가 너무 큰데?
식당이 좀 이상하다, 그치? 이렇게 가서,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통과해주고. 마지막 여기까지 와주면 파리 감옥 탈출.
휴, 왔다. 탈출! 와, 관리자 지나갔어.
<laughs> 관리자 지나갔고.
<laughs>
그러면 관리자 뒤를 따라가자.
가자. 엉덩이를 보면서.
우리 못 보겠지?
어.
관리자 뒤를 따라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지나갔어 지나갔어.
갔어 갔어.
야, 소리 내지 마.
알겠어, 조용히 해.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관리자님, 나는 간다.
<laughs> 오, 스릴 넘치는 요리사. 됐어.
1분 남았다, 1분.
시간 여유롭다. 그러면 일단 이거 부어.
이건 재료. 부어?
비밀 소스를 부어놓고. 이야, 까맣게 됐어.
우와!
쌀을 넣고, 그 다음에 뭐야, 밥. 아, 생선. 바로 하면 돼, 생선.
오호.
오케이.
됐다 됐다. 오, 똑같이 만들었어.
이거는 참치초밥.
오.
순이 보자.
자.
오, 맛있게 생겼네.
잘 만들었지?
순이도 잘 만들었다, 그치?
가자.
놔두자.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면 맛있게 드세요, 손님. 오케이.
오호! 야, 빨리 돼. 기계 왜 이렇게 느려?
야, 15초 남았어.
15초 아니야, 난 더 길어.
와, 순이가 더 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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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해, 오빠. 나 34초.
오케이, 나는 끝났죠.
나도 끝났지. 예!
<laughs>
신난다! <laughs>
오케이, 네 번째 코스 완료. 순이가 점수 더 높네, 나보다.
내가 어려운 거에서 그런가?
아, 이럴 수가. <laughs> 어? 순이야, 무전기, 무전기. 칙칙. 도리수니 들리나요? 다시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탈출시켜주세요.
<laughs> 우리의 센서가, 오! 뭔가 이상한 게 돌아다닌대.
진짜?
하지만 출구를 찾았대.
오.
2층에 있대, 2층에. 연구 엘리베이터로 가야 해요.
또 달려야 돼.
키무라 연구소 엘리베이터를 고치고 있대. 오랫동안 못 여니까 우리가 빨리 가야 되나 봐. 엘리베이터가 닫히기 전에 1분 남았다, 1분.
뭐야? 어?
방송 종료 중입니다. 축하합니다. 야, 뭘 축하해요?
뭐가 축하야?
<laughs> 그리고 여기는 키무라 아저씨. 아, 도리수니 완벽하게 요리를 해냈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순이야, 손님들이 우리를 만나고 싶어한대.
응?
어? 마지막 식사로 이어집니다. 디저트는, 야!
<gasps> 야, 오빠 도망쳐!
내가 디저트래! 야, 순이야 탈출해! 역시 이상. 야, 순이야 뒤에 괴물!
와, 어디 어디로 가야 돼?
뒤에, 뒤에, 뒤에. 관리자들 딱 나타났어.
어디로 가야 돼? 으아!
야, 이 뭐야, 뭐야.
으아! 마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와!
오빠 나 너무 무서워! 이거!
야, 마지막에 갑자기 공포로 바뀌었어.
우와!
야, 저거 뭐야? 오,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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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이상한 데 들어왔는데?
피해, 피해. 순이야, 그쪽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으아!
쌀 쪽으로 도망쳐야 돼.
오빠 나 죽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순이는 맛있는 디저트가 됐고요.
<laughs>
너는 갑니다, 갑니다. 오, 관리자까지 피하고. <laughs> 순이야, 먹겠어?
나 여기 어디야?
나는 키무라 연구소 다쳤다!
안 돼!
야! 야!
<laughs>
아, 깨꼬닥. <laughs> 순이야, 탈출 못했어.
나는 그 이상한 괴물들한테 잡아먹혔어.
<laughs> 엘리베이터를 놓쳤어요. 다음에는 더 빨리 가세요. 어? 나 체력 있어서 살려주나 봐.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야, 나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laughs>
오, 하지만 지났죠?
여기야?
여유있게 키무라 연구소 엘리베이터에 도착.
오!
9초나 남았군요. 뭐야, 괴물들 안 오겠지? 아까 중간에 트름하는 애 때문에 늦었어, 그치?
오빠 그리고 또 기름 밟았잖아.
우리는 안전하게 탈출했고요. 순이는 맛있는 토끼 디저트로 손님들에게 <laughs> 서빙됐습니다. 우와, 파리다, 파리!
어? 날 쳐다보는데요?
응?
안녕하세요, 파리님. 야, 날 보고 있나봐. 야, 똥파리! 야, 똥파리 들어오려고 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살아남았지. 오케이.
끝났어?
모르겠어. 나 일단 2층에 올라왔거든요. 오케이. 일단 순이야, 우리 탈출했어, 그치?
나는 못했어.
<laughs> 우리 그러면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보자.
알겠어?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순이는 토끼 디저트 냠냠냠냠냠냠냠.
<laughs>